진짜 트위터 좋지.
그래갖고 얘기하는데, 트위터, 어, 트위터에서 했다고 하더라고.
어, 트위터 좋지.
그러다가 아프리카 TV로 넘어왔다고 하더라고.
그거 뭐지? 그거 뭐, 트럼프도 좋아하고, 트위터는. 미국 대통령도 하는 거잖아, 트위터.
걔도 방송해? 걔는 미국 대통령도 방송해?
아저씨, 디코라는 거 알아요? 이 세상에 디코라는 게 있거든? 오, 러시아 옷도 샀네.
하바이는 뭐야?
야, 나도 없는 걸. 아저씨 혼내줘야겠네. 나보다 옷이 좋아? 아, 열받네.
이게 친구가 사줬다, 친구가.
아, 나보다 옷이 좋아? 좋은 옷 입으니까 좋아? 친구가 <laughs> 사주니까 좋아?
어.
붙돌이땡이 10개
아,
오늘 안에 아저씨 1일 이상 하면 100개.
고맙습니다.
아,
아저씨 오늘 안에 1kill 이상 할 수 있어? 못하지?
아, 무조건 하지. 아,
아저씨가 킬을
이번 판 탑10에 200개.
다 보여줄게.
못해가지고.
아니, 바로 보여줄게.
아니, 다들 기대치가 얼마나 낮으면 이렇게 많이 거시는 거야?
아니, 야, 네.
그리고 킬맛조차 볼 수 없었다.
지상 최대 안전자산 듀오 퀴즈 벡터, M4, 움프 중 파츠가 적은 총은 힌트 주지 말고 맞추면 100개.
<clears throat> 아저씨, 벡터 M4 움프 중에서 파츠가 제일 적은 총이 뭐야?
우와. 파, 아, 움프!
야! 그걸 맞춰!
아이, 야, 근데 너무, 야, 사람을 무시하고 경시하고 멸시하고 천시하고 박시하고.
이야! 근데 잠시만, 아저씨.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 또 그 무슨 공주 할 거지? 불 터지는 공주 그거 할 거지?
불 터진다. 불 터진다. 아, 빨리 오라고.
두 번째 퀴즈 M24에 MDR 소음기를 착용 가능한가, 못한가,
아, 왔다고 강했어 보려면. 어잖아.
등에 그거 내놔.
100개.
자, 아저씨 퀴즈. M24에 MDR 소음기 착용 가능한가 못한가?
에, 에,
찍어. M24에 DMR용 소음기가 들어가냐?
에미사의 DMR용.
M24는?
에미사의 DMR용.
이거 잘 생각해야 돼. DMR용이야. DMR용.
안 들어가, 안 들어가지, 안 들어가지. MER, 에미사를, MER, SR이니까.
오! SR도 알아!
알아하고, 야, 야, 아, 여러분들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야. 이야.
<laughs> 저 이제 200시간이에요, 여러분들.
와. 200시간이나 했어? 그땐 몇 시간이었지? 전에 처음에 할 때?
10시간.
<laughs> 아저씨 이걸로 갈아타자. 응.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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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디가, 어디가?
어디 가긴. 아저씨가 찍어. 아씨, 잘못했. 아저씨가 운전해. 오케이.
어디가?
야, 이번에 운전 되게 순순히 한다. 그때는 끝까지 버팅기더니.
나 잘하지?
직원이 전화해서 알려주고 있는 거 아닌가요, 혹시?
아이고, 아이고. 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 가지마!
오, 완벽하십니다.
가지마 봐!
듀오로 손색이 없군요.
멈춰봐!
끝까지 버팅기더니.
나 잘하지? 아이고, 아이고.
직원이 전
아저씨가 못하는. 오, 아저씨는 구상 별로. 차 온다.
왔다. 오토바이.
눈 깔아, 눈 깔아, 눈 깔아.
오토바이.
눈 깔아.
깔았어, 깔았어, 깔았어.
눈 깔아, 눈 깔아. 눈 마주치.
섰다, 섰다, 섰다.
어디, 몇 방향?
섰어.
155?
어디, 모르지, 그건. 찾아야지, 지금부터.
아, 뭐 소리가 났을 거 아니야.
우리 다 쳐나가자, 문제점. 아니, 그 나한테 물으면 어떡해.
아,
저 이제 200시간이에요, 여러분들. 나 잘하지?
팀내 너무
아이고, 아이고.
직원이
기다려, 아저씨.
오바야. 총 한 번 못 쏴보고 오바야.
아, 아, 진짜.
아, 아, 첫 판이잖아. 첫 판이잖아. 첫 판이잖아. 첫 판, 첫 판.
아, 나 잘못했어.
아니, 첫 판이잖아.
점프했어. 긴장해가지고.
어, 봤어. 뛰는 거 봤어. 개 잘하네.
아니야, 나 우리 요즘에 점프 안 했는데 아저씨랑 하니까 점프하는 것 같아. 이거 진짜 아니야. 음.
거기서 왜 뛰어, 근데?
아, 근데 진짜 나 요즘은 점프 안 하는데 저기서 견착으로 쏘려고 한 거를 너무 당황해가지고 아저씨 때문에 아저씨가 뒤에서 자꾸 제잘제잘 거리니까 <clears throat> 아저씨가 자꾸 사프를 방해하니까.
아, 괜찮아. 에이, 핑계 대지 마. 아이, 핑계 대지 마. 아이, 제자제자는 죽었으니까 써들어야지.
아저씨 그럼 주말에 운동해?
야, 응.
주말에도?
운동 같은 거 좋아해서 풋살, 족구, 캠핑, 등산, 요런 거 다니지. 자전거 라이딩.
누구랑?
친구들 다닐 때도 있고, 그 뭐야, 그 뭐라 그러지? 그 카페?
동호회?
카페 사람들?
아저씨 되게 인싸인싸한데 취미들이?
어.
게임은 진짜 취미 중에 하나인가 보다.
아, 다 똑같지. 다 똑같이 좋아하는 거지. 게임도 좋아하고.
그 중에서 제일 잘하는 게 뭐임?
게임.
어, 세상에 맞다. 완전. 아니, 나 홀로그램이라 해줘서 주라.
어, 뭐라고?
홀로, <laughs> 홀로그램이라 해줘서 주라.
뭐라고? 어, 줄게.
응.
나가자, 여기 좀, 제발.
뭐 나가든가. 어.
갈 거야.
아저씨도 체력, 아, 근데 운동 많이 했으면 체력 좋지 않아? 나는 운동 하나도 안 하니까 체력이 나쁜데.
아, 누가 나 체력까지 나쁘대? <laughs> 야, 진짜 대박이다. 아, 진짜.
아, 하품했으니까, 어.
아, 나 눈물 난다, 진짜. 아, 하품 전염이니까. 전염병이야. 아, 병은 아니고.
아니야. 너무 동시에 했는데?
전염이야.
어.
원래 하품은 동시에 하는 거야. 야, 누가 체력까지 나쁘대냐? 너무 마음이 아프다.
아, 진짜, 저 반응 보니까 아저씨가 진짜 자신 있게 체력 딱 하나인 거야. 근데 그거를 딱 건드리니까 아저씨도 이제 그건 용납 못 하는 거지. 인정? 착해.
에, 겁나 착해요, 저.
아, 아저씨, 옷 예쁘다. 나 줘.
네.
아니, 내 옷도 상당히 좋아서, 내 옷도 상당히 메리트 있어. 입어봐. 어때?
어.
어.
이거 비싸더만, 치마 이런 거.
어, 비싸지. 근데 지금 싸진 거야. 옛날에 두세 배 비쌀 때 샀어, 나는. 근데 아저씨,
현실 치마 가격보다 비싸더만.
어, 그럼, 그럼. 이 명품 치마 사. 뭐 2만, 나 43만 원 주고 하얀 아이보리 스커트 샀는데, 그 정도면 백화점 가서 명품 스커트 사.
이야.
옛날에 나 이렇게 직장 간둘 때, 아, 백을 하나 좋은 거 사고 싶은 거야, 나도.
옛날에 뭐, 옛날에 뭐. 응,
그래가지고 엄청 고민하다가 그래도 퇴직금이랑 이런 거 좀 모아놓은 걸로 백 하나 나를 위해 살까 하다가 컴퓨터 샀잖아.
응.
아무리 생각해도 어, 아무래도 내가 밖에 나가지 않으니까 백을 사도 집에서 뭐 거의 전시할 거 아닌 이상 진짜 쓸데없는 거야.
야, 탁월한 판단이었네. 야,
밖에 잘 안 나가니까.
그렇지.
그래서 수냉 달린 컴 샀어.
현실주의네.
그래서 게임컴으로 지금도 쓰고 있어. 스노우볼 굴렸어. 그래서 방송 시작함, 그 컴퓨터로.
그게 계기가 된 거구나. 아, 어, 맞다.
어,
그, 누가 그러던데, 원래 트위터에 있었어? 트위터에서 방송했어?
어, 트위터에서 했었어. 응.
아, 친구가 맨 처음에 유튜브 올라갔을 때
음.
알더라고, 릴카를.
어, 아, 진짜 트위터 좋지.
그래갖고 얘기하는데, 어, 트위터, 어, 트위터에서 했다고 하더라고.
어, 트위터 좋지. 어, 그 뭐지?
그러다가 아프리카 TV에서 넘어왔다고 하더라고.
그거 뭐, 그 트럼프도 좋아하고 트위터는. 미국 대통령도 하는 거잖아, 트위터.
걔도 방송해? 걔랜다. 미국 대통령도 방송해?
어, 트위터 써. 트위터 이용자로 되게 유명해. 이거 진짜 그 뭐지?
그러니까,
트럼프 트위터라고 치면 트위터에 막 글 쓴 거 되게 많이 올라올 거야. 어, 영상 같은 거랑. 진짜야, 이거. 나 아저씨 속이는 거 아니야.
아, 방송하는구나.
여러분 진짜 솔직히 진짜 도널드 트럼프 트위터 되게 많이 하기로 유명한 거 아시죠? 그거 확실하죠. 예.
어, 방송하는 사람 맞았네.
트위터 많이 한 사람 많아. 어. 방송은 자주 안 하지. 대통령인데 어떡해.
아, 그러니까.
그냥 그거 에세 아저씨
아, 맞다. 릴카 그때 준 거 나 아직도 쓰고 있어, 킥부.
끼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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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거 안 돼.
3명 풀 스쿼드. 2명 일로 와요.
한 팀, 한 팀, 한 팀, 한 팀.
2명 밑으로 내려오고 2명은 밑으로 내려와요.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요. 알았어, 알았다고, 알았다고, 알았다고요.
아, 임 800 게이드.
아, 솔직히 일반님 좀 성격 조금, 아, 좀,
저 왜요? 성격 좋은데?
아, 별로 안 좋으신 것 같아요.
아야, 좋아, 좋아. 나만큼 좋은 사람 있으면 나오라 그래.
아, 예. 어, 사번님한테 너무 그러지 마세요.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맞아요. 저 베린이란 말이에요.
아, 전 대리님 아니에요. 저 잘해요.
몇 팀리더
어, 나 잘하지? 아이고, 아이고.
직원님 저.
몇 시간 하셨어요? <laughs> 1번님 몇 시간 하셨어요?
저 2000시간이요?
그럼 베린이가 아니라 배 치우신데? 와, 진짜 그냥 믿고 갈게요.
치킨이랑 온 또, 예, 또 복날이니까 삼계탕까지 먹여드릴게요.
완전 믿고 감.
걱정 마세요.
이야, 진짜 혹시 나이도 많죠? 뭔가 드립이 되게 올드한데?
나, 나이 어린데, 나?
썩은 놈.
어려, 어려. 네, 저 1킬.
한 번님 이름 뭐라 불러야 돼요?
3번님, 저요?
네.
저요?
네.
저 릴카라고 부르시면 돼요.
릴카.
네.
저는 쪼시라고 불러주시면 돼요.
아무도 안 물어봄.
루시아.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1번님?
저로 말할 것 같으면, 나이는 21살?
21살 몇 년생이에요?
대학생이세요? 대학생이죠.
잠깐만.
릴카 이거 많이 들어봤는 이름인데 이거.
무슨 띠예요, 무슨 띠?
많이 들어본 이름인데 릴카.
아, 그쵸. 많이 들어봤죠?
이 방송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
아, 그래요? 그런가 봐요, 그러면.
저는 안 해요.
제가 해요, 방송.
할 수도 있죠.
트위터 들어오세요, 트위터. 트위터에, 아, 왜?
뭔 트위치도 아니고. 트위터 타령.
twitch 뭐야? twitch 뭐야?
twitch 뭔지 몰라요?
트위터 아니에요? 방송하는 거?
아싸 진짜.
아, 뭐야? 트위치였어?
twitch.
트위치였어? 그러면은? 아까?
그냥
어, 맞다. 그, 누가 그러던데, 원래 트위터에 있었어? 트위터에서 방송했어?
차라리 아프리카 TV 하세요.
야, 또, 등신짓 했구만, 또, 혼자. 아, 그건 그렇지. 아, twitch.
아, 아, 개웃기다.
예.
야,
사번님 혹시 나이 어떻게 됐어요? 사번님, 사번님. Hey, hey number four.
나한테 관심을 가져요. 나한테. 나한테 관심을 가지라고.
왜요?
몇 살이에요,
말도 안 하는 사람한테 관심 가지 말고.
아무 건데요?
사번님은?
고딩이에요, 고딩.
아, 동생이네. 동생이었구나.
어, 동생이 맞긴 하겠네요.
뭐야.
아, 동생이 아니라 조카딸 아닌가?
고딩입니다.
그, 1번님 내 생각에, 나 진짜 딱 맞췄어.
아이, 어떻게 두 살,
1번님 37세.
네.
37세.
37세 느낌. 진짜. 약간 말하는 그 어휘랑 이런 게 딱 37세.
아이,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진짜 딱 37세. 37세.
37세가 게임할 수 있어요, 이거?
그, 어?
아, 나 이거 렌즈 같은, 어, 야, 진짜?
말 실수하시네, 이 아저씨. 4번 아저씨 말 실수하시네.
저거 봐. 저 발끈하는 거 봐.
37세가 말했어요?
진짜, 진짜 37세임.
틀리시는 거네, 이거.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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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말고, 나
와.
발끈발끈해서 발끈했어, 지금, 지금.
말고. 아, 우리 삼촌 얘기
틀리시네.
어.
아, 죄송합니다.
누구한테 사과하는 거야?
님한테.
아,
님이라고 하니까 그렇다. 나이 차가 20살은 될 텐데.
아이, 두 살, 고등학생이었지? 나도 졸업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옛날이면 아빠야, 아빠. 아추, 아추. 것 같아. 치야, 안 보여, 추. 엎드려, 추. 엎드리자, 추. 응? 하나도 안 보여, 추. 거기서 그루밍 할까? <gasps> 어, 우리 추가 이렇게 그루밍을 잘해. 보여줄 거야, 엄마한테.
마네킹이랑 부비부비 잘하시던데요.
엄마한테 이렇게 그루밍 잘한다고 <gasps> 보여줄 거야. 이렇게 엄마가 보는데 앞에서. 응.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이쁘다. 이거 화면 좀 올려야겠다.